그리고 이제 자그마한 소리 자체도 전혀 안 들리게 만들기 위해서.
키로수가 지금 조금밖에 안 보이지만 100km 정도 쇼팅을 한 거거든요.
뭘 보았대요?
네, 안녕하세요. 코어슬립의 대표 배종문이에요. 오늘은 저번에 이제 그래핀 플러스라는 제품을 이제 신제품을 출시를 하고요. 이번에는 이제 8차 펀딩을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. 이번에 이제 제품은 그래핀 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. 이제 높이는 30cm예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가드가 있어서 옆에 사이드가 탄탄하게 잡아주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고객들이 안심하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누워서 주무셨을 때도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주는, 이게 소프트하면서도 탄탄하게 잡아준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 안에는 이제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코어 메모리 폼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베이스 폼, 비스코 폼, 그 다음에 에어론 패딩에 그래핀 원단까지 들어간 제품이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상당히 좋을 거라고, 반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이제 구매해 주신 고객들이 너무 좋으시다고 해서 많이들 이제 뭐 소개도 해주시고, 뭐 감사의 뭐 리뷰 같은 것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그래핀 플러스라는 제품은 이제 배송이 또 문제잖아요. 보통 저희가 지금 1차에서 7차까지 한 거는 이제 롤팩 배송이라고 해서 택배로 배송을 했어요. 그래서 많은 고객분들이 아직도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 있고요. 리뷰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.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직배송하는 제품이에요. 그냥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 우리 기사님이 직접 가서 배송을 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기 때문에 빨리 배송은 못 돼요. 택배는 뭐 2, 3일 안에 받을 수 있는 제품인데, 차 펀딩하는 그래핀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기사님이 직접 배송을 하니까 적게는 뭐 한 일주일에서 많게는 15일 정도 이제 소요가 되는데, 지금 배송하는 뭐 시스템으로 봐서는 일주일 안에 고객분들이 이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경기도라든지 뭐 강원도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일주일 안에 나갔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뭐 전라북도라든지 전남 같은 경우는 뭐 정말 2, 3일 안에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네, 8차 펀딩 같은 경우는 이제 할인을 좀 많이 했어요. 지금 퀸 사이즈 같은 경우는 네이버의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5만 7천원이거든요. 지금 이 정도의 사양 같은 경우 상당히 고가의 매트리스예요. 예, 그런데 이제 저희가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믿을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고객에 대한 박리다매 형식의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신제품도 하고 앞으로 또 이벤트도 하니까요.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